역시 내가 물린 게 확실히. 와, 일 점 때문에 승급전 아니야 나. 아, 이럴 때 계열받아. 어? 이, 이럴 때 또 승리하고 이럴 그 다음 판에 또 져. 자, 이번에 올탈 미션. 오케이, 올탈 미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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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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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알랄랄.
오잉?
일단은 그 짝집의 에오엠지? 뭐야, 왜 나 심장 뛰니?
엥? 어디서? 혹시 짝집 쪽으로 가는 조짐이 보인다면 바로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누구인가?
아니요, 아니요. 멀어졌어요. 짝집 쪽으로 갔나? 아니, 뭐, 보이질 않았어. 어, 왔네? 어. 어.
테라스부터 쫓는다? 아주 포부가 남다른 검이구만. 폼이다, 폼이.
홈이 올랐나 보네.
포미님입니다.
야, 근데 왜 이렇게 빠르냐 얘? 와, 진짜 너무 빠르고? 야, 이거, 이거를 여기서 뺑뺑이를 도는데도 이렇게 빨리 맞는다고? 야, 이제 큰일 났는데. 어? 여기야. 오케이. 아, 여기 일단은
난 한 놈만 쏘지.
아, 저 좋은 곳을 포기해야 된다니 살짝 아쉽고, 뭔가 쫓길 것 같고 계속 저기 탄력 받아가지고. 일단 미리 닫아둡시다. 플래시니? 하, 달려가는 척! 달려가는 척! 빨리 가고! 이! 이것이 바로 심리전!
좋아, 붐! 나이스. 와, 방금 까디 집힌 거 봤어. 어, 너무 징그러.
아, 배에 쓰다듬어주고 싶었어.
아니, 그건 좀
아니, 저거 왼쪽 어깨로, 나 오른쪽 어깨로 맞았다. 진짜 이거는 솔직히 억울해. 어깨에 부딪혀서 죽었어, 이번에는. 와, 진짜.
약간 물방개 같았단게?
와, 씨. 너무 무섭고. 아, 그냥 이거, 아, 자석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딴 데로 못 간 게 조금 아쉽고. 오케이, 거기 하나 돌아가서 두 개 돌아갈 때까지 버텼고.
응?
이러면 항해사님은 네.
야야야야, 에이, 에이.
용병님 벌써 맞았고? 너무 좋고.
그럼 황회사님, 그러니까 다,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항해, 항해사는 해독해야지. 어, 야야, 이거 돼, 되지, 되지, 되지.
아, 이런 동선 낭비다.
아, 용병이 또 맞았네? 이거 곤란한데? 이러면 곤란한데? 많이 곤란해지는데? 콜라겐?
족발? 너무 먹고 싶다. 아, 맞아. 이건 좀 너무 손해인데? 그래도 해독기 돌렸으니까.
어. 와, 무서워! 큰일 났다. 오지마, 이 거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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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아! 근데 이걸 살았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우, 진짜. 야, 이거 어디, 어디로 도망가냐?
와. 어, 어, 너무 무섭고.
목 안 쉬셨어요?
아, 네. 아휴. 어,
어, 용병 자일에서 일어났고. 그러면 해독 중. 항해사 해독 중. 그러면 용병이 구출 가면 되는데 이거? 아니면 해, 항해사랑 바꾸던가.
어, 항해사랑 위, 위치 위치 스위치하면 되는데 닌텐도.
항해사가 간다.
오케이. 아, 돌핑구님도 금방 마, 맞을 수 있겠네 거기서.
어, 내가 이거 해독하고 같이 케어하면 돼.
어, 오케이 오케이.
항해사님 제발.
어, 나 왜 안 와? 안 보인. 어디 있는 거야? 아, 왔구나 여기. 야야, 이거 이거, 이거 되, 되지?
아!
공일 맞.
됐어.
오케이. 맞아줘. 그렇지. 고맙다. 어, 야, 이거 내가 나도 기절 먹으면 안 되는데 여기서.
클라송! 오, 나이스 손절, 나이스 손절.
어, 야, 어, 나, 나, 나 견제 안 한다. 나 견제 안 한다.
빨리 도망가. 나 몰래 도망갈게. 얘들아 미안해. 아, 미안하다 얘들아. 용병 딱콩.
아, 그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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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이건 누가 구출 가냐 나중에?
내가 자일에서 일어나면 되지. 용병님 혹시 그 살짝 치료해줄 생각은 없으시죠? 거미줄 뗀 생각은 있으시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 자일 뺄게요. 확인. <coughs> 오케이. 그리고 용병 다시 치료해줘야겠네. 어, 텔 타고 어디 갔는데 조심하세요.
아니, 네. 항해사를 들어보고 있는데 무슨 소리세요?
방금 텔 소리 아니었어? 쏴쏴 들렸는데? 아, 이거 항아리 소리였구나.
그리고 아까 텔포, 텔포를 썼는데 무슨 소리세요?
항아리 소리였구나. 어허, 제발 오, 오지마. 야, 용병아 너가 가야 된다. 알고 있지?
알고리즘?
너, 너 가. 우리 해.
어, 텔포 왔어 나한테.
어씨, 큰일 났다.
이! 으, 제발.
케어해줘야겠다 이거. 으, 주술로! 그렇지!
네, nice, nice, nice.
넘어가!
돌핑구 나이스.
나 때리지 마! 그렇지!
돌핑구 나이스. 문 닫아줘. 그렇지. 어, 돌핑구 나이스. 돌핑구 나이스. 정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돌핑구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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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만원 챙겨 울타리.
여기 서서? 동산 위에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어, 그 해독에 집중해 얘들아.
안녕.
해독에 집중해. 해독에 집중해.
해독에 집중해!
해독에 집중하라고. 어, 일단은 우리 짝짓 문대기. 어, 돌핑구 짝짓 문대기 너무 좋고.
어어.
저기 두, 두 명 다 있겠지? 따르따르
우리도 도와줘야 되나? 네 명이서 아모르 파티 한번 해야 되나 진짜?
그, 그런가? 아, 돌핑구님이 가세요. 어차피 주술 채울 수 있잖아요. 그 나 죽잖아 게다가 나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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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항해사 죽어. 어, 터뜨려.
터트려!
나이스!
근데 울타리여야 되는데? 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겁나 빨라. 겁나 빨라. 겁나 빨라.
<laughs> 아니 뭐야? 아, 나 핵인 줄 알았어.
겁나 빨라.
나 순식간에 이렇게 이 가길래.
어더더더더더더 어더더더더더. 아.
아,
갑분싸 분위기가 싸해졌어요.
근데
용병 구출 가라. 암장회원. 탈 타고 오면 암, 구하면 돼. 탈 타고
아니 왔어. 이미 왔어 여기. 갑시다.
갑시다.
안돼.
까베 너무 아깝고.
똥똥 또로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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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아픈데 진짜? <laughs> 어, 나 아까 너무 무서웠어 진짜.
나도 저번에 거미한테 쫓기다가 목 쉬었잖아요. 무섭단께?
와, 진짜 거미는 진짜야.
어, 백오십일 초 나이스.
아, 진짜 거미는 진짜다 진짜. 개 똥 같은 게임 이거. 씨.
재미있었습니다.
아이고.
해자다 이집. 내가 단골을 하는 이유가 있어 여기.
이 집 서비스 실하네. 정말 감사합니다. 오야님의 나누어 그는 정말 감사합니다.